안녕하세요, 쌈밥입니다. 삼월 국내 포켓몬고 이벤트 관련 새 소식이 나왔습니다. 첫 번째는 그림자 엔테이입니다. 삼월 고 로켓단 스페셜 리서치 보상으로 그림자 엔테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대발견 보상입니다. 삼월 이일 새벽 여섯 시부터 사월 이일 새벽 다섯 시까지 대발견 보상에서 철시드를 만날 수 있고 별의 모래 보너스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삼월 커뮤 연기 소식입니다. 우리나라, 일본, 이탈리아 세 국가에서는 삼월 커뮤니티 데이가 연기됩니다. 네 번째는 레이드 아워 등 이벤트 중지입니다. 레이드 아워, 스포트 아워, 이상한 보너스 아워, 레이드 위켄드 등 정기적 혹은 기간 한정 이벤트가 중지됩니다. 다섯 번째는 향로 효과 상승입니다. 삼월 삼일 새벽부터 삼월 십구일까지 향로 지속시간이 두 배가 되며 더 많은 포켓몬이 등장합니다. 향로의 가격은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. 여섯 번째는 고 배틀리그 무료 소식입니다. 삼월 삼일 새벽부터 삼월 십구일까지 포켓코인을 사용하지 않아도 고 배틀리그에 참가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기간 고 배틀리그 보상이 증가하며 곤율랭 등 희귀 포켓몬의 출현율이 상승합니다. 단, 처음 삼 킬로미터가 시작된 트레이너는 남은 거리를 채워야 이 내용이 적용됩니다. 일곱 번째는 고 배틀리그에서 전설 포획 가능입니다. 삼월 육일 금요일 여덟 시부터 삼월 구일 밤 열 시까지 고 배틀리그 리워드에서 다크라이가 등장할 수 있으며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도 등장합니다. 삼월 십삼일 금요일 여덟 시부터 삼월 십육일 월요일 밤 열 시까지는 고 배틀리그에서 기라티나 어나더폼이 등장할 수 있으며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도 등장합니다. 그 외 기간엔 고 배틀리그에서 볼트로스가 일정 확률로 등장합니다. 다크라이와 기라티나 어나더폼은 레이드 보스로 등장하지 않게 되니 이 내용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현재는 우리나라, 일본, 이탈리아에만 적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타 국가에서는 지난번 소개해드린 삼월 이벤트 내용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고 배틀리그 보상으로 포켓몬을 만나려면 일반 배틀 시 사 승, 프리미엄 패스 사용 시 이 승을 해야 하는데 이마저도 확률이라 쉽지 않겠네요. 하지만 외출하지 않고도 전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다행입니다. 힘든 시기지만 대구, 경북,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 화이팅입니다.